2024년 6월 새벽 2시 15분쯤입니다. 여기는 피해자의 집이고요. 자세히 보시면 한 남자가 거의 옷을 다 벗은 상태로 여성과 실랑이를 벌이고 있습니다.
만지지 마. 만지지 말라고 나. 나 너 너한테 진짜 아무 관심도 없어 이제 진짜로.
음. 어휴.
자, 그리고 영어로 이 남자가 욕을 하면서 성관계를 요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성이 이를 거부하니까 폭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가 몰라? 제일 센 새끼 걸렸어.
아이고.
아니, 제일 센 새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집안에서 이제 여성을 이리저리 끌고 다니면서 무자비하게 폭행을 하는데요. 이 남성의 정체는 대한민국 전 국가대표 럭비 선수입니다.
아.
아이고. 실업팀 코치를 맡으면서 방송에도 출연을 했던 사람인데요.
알아, 알아, 알아.
이 남자와 피해 여성은 3개월 전에 이미 헤어진 전 연인 사이였습니다.
아이고.
그런데 이제 이 남자친구가 전 여자친구의 집을 찾아와서 폭행을 했고 이 여자분이 화장실에 숨어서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
아이고, 참.
자, 그 사이에 이 남성이 옷을 입고 화장실 문을 몸으로 힘으로 부수고 들어갑니다.
오, 야. 어우, 저 힘으로 부셔서 얼마나 무서웠겠노. 어우, 얼마나 무서워.
아, 진짜 너무 무서워. 어머.
그리고 폭행이 다시 이어집니다.
어머.
경찰에 신고했다는 얘기에 휴대폰을 던져서 부수고 그리고 변기에 버립니다.
경찰 불렀다니까 가는 거 봐.
그리고 여성을 두고 집을 떠났습니다.
아,
와.
야, 참 운동을 했다는 사람이.
네.
아니 괜찮으세요? 저 여자분은 많이 다치셨을 것 같은데.
이 가해 남성에게 무차별 폭행을 당한 피해 여성은 뇌진탕, 안면 피하 출혈 등의 진단을 받았고요. 정신과 치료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저 맞은 것도 맞은 건데 진짜 문이라는 거를 조금 내 방패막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렇게 쾅 했던 그게 전 지금 계속 그게 너무 기억에 남거든요.
아니 럭비 선수면 몸싸움을 굉장히 많이 하지 않아요?
아, 그럼요.
그래서 저렇게 힘이 되는 건가?
그래서 이게
와.
저 화장실 문이라는 게 사실 보통 사람이 발로 차도 저렇게까지 안 되는데
정신적인 게 너무
맞아요.
야, 저걸 힘으로.
두 사람은 6개월 동안 교제를 했었고요. 사건 발생 3개월 전에 헤어졌었는데 그 이후에도 남성이 계속 여성에게 문자와 전화를 해왔다고 합니다. 사건 당일에도 여성의 집에 자신이 놓고 온 물건을 찾으러 가야겠다고 연락을 했고 여성은 이 연락마저 무시하면 앞으로도 계속 연락이 올 것 같아서 남성이 친구들과 함께 있는 장소까지 가서 남성의 물건을 전해줬다고 합니다.
밖에서 만나자고 해서 물건을 전해줬는데 왜 집까지 어떻게 온 거예요?
저 물건을 받은 남성이요, 갑자기 피해 여성한테 그냥 지금 갑자기 먹고 싶은 음식이 있는데 여성의 집에서 그 음식만 먹고 그냥 나오겠다. 계속 요구를 하니까 이 피해 여성은요, 그 사람이 먹고 싶다는 음식만 빨리 해주면 더 이상 이제 나를 찾아오지 않겠다라는 이제 그런 믿음으로 마지막 부탁만 한번 들어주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집에 데리고 간 거죠. 그렇지만 이 남성 집에 들어오자마자 옷을 벗기 시작하더니 나체 상태로 피해자한테 다가가서 강제로 성폭행 시도를 합니다. 저렇게 피해 여성이 거부하는 과정에서요, 가해 남성이 뺨을 한 대 때렸는데요. 그 이후부터 이 남성이 이제 무차별 폭행이 시작이 된 거죠.
아니, 그렇다고 운동선수가 저렇게 때리면, 저렇게, 와.
아,
럭비 선수 일단 피지컬을 일단 정말 엄청 좋을 텐데 그 저 좋은 피지컬을 왜 저런 데 쓸까요?
그렇죠. 네.
스포츠 중에서도 가장 격렬한 스포츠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몸싸움도 많이 하고.
아,
더군다나 저 가해 남성이요, 신장이 190cm가 넘는다고 하고요.
아.
영상에서 보셨듯이 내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센 남자야 라고 말하면서 폭행을 했잖아요.
저게 센 거예요.
피해 여성이 정말 뭐 두려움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저항할 방법이 없었겠죠.
근데 저는 저 정도로 폭행을 하는 거였으면 그 만나는 6개월 사이에도 그래도 뭔가 그런 낌새가 좀 보였을 것 같은데 저 피해 여성은 이렇게 폭행당한 게 처음이라고 말을 했나요?
아닙니다. 처음이 아니고요. 피해 여성의 말에 따르면 종종 다툴 때 폭언과 욕설을 빈번하게 했고요. 그다음에 어느 날은 그 화가 난다면서 피해자의 여성이 차고 있는 목걸이를 손으로 잡아 당겨가지고 끊어버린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전조가 보이니까 헤어졌겠죠. 근데 뭔가 경찰에 신고했대서 도망을 간 건가요?
가해 남성이 여성을 폭행하고 집을 나가자마자 여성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네가 소리를 지르는 걸 들은 것 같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집에 잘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문자를 보냈습니다.
증거를 남겼네.
일부러 뭔가 자기 취했다.
자기가 안 했다고 막.
집에 카메라가 있는지를 몰랐던 것 같아요.
모르고 근데 어쨌든 맞았다라고 했었을 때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뭔가 그런 자기의 밑밥 깔기용?
네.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어 왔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겠죠. 범죄를 저지르고요. 누군가 사람이 자기 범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뭔가 조작들을 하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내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들을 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이렇게 즉각 즉각 이어지는 경우에는요. 거의 학습된 행동이라고 봐야 되겠죠.
와.
아주 흥분해서 격정적으로 폭행을 저지르고 나왔잖아요. 근데 바로 문자를 보냈는데 아주 평온하게
예.
그렇죠.
네가 소리 지르는 걸 들은 것 같아.
아닌 척.
거짓을.
네.
그 마음속에는 자기가 처벌받지 않겠다, 처벌받고 싶지 않다. 이게 이제 출발점이고 그러면서 자기가 그런 식으로 알리바이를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어떻게든 자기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겠지라는 어떤 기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 국가대표까지 했었으면 와, 저렇게 오히려 운동을 저렇게 전문적으로 했던 분이면 조금 더 뭔가 가중처벌이 돼야 할 텐데 그러지는 않겠죠.
예, 그게 아마도 우리 뭐 국민의 일반적인 상식의 판단이겠죠. 그런데 결국 저 전직 럭비 국가대표 출신 이 남성 경찰에 체포되어서 수사받고 기소되어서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요. 재판에서 강간상해 그리고 재물손괴 혐의에 대해서 이제 유죄 판결을 받습니다. 판결문을 보면요. 피해 여성에게 행사한 유형력 행사의 정도가 가볍지 않은 점, 그 과정에서 피해 여성이 극심한 공포와 신체적 고통을 느꼈을 것으로 보이는 점 등이 이제 반영이 됐고요. 하지만 피해자가 먼저 피고인의 뺨을 때리자 순간 화가 나 우발적으로 이 사건 범행에 이른 것으로 보이는 점, 강간 상해 중에 기본 범죄인 강간이 미수에 그친 점 등의 이유를 또 인정을 해서 결국은 징역 2년 6월 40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라는 좀 약한 선고를 받았습니다.
아.
아이고 참.